최근에 모임에서 라탄 공예 모임을 진행했었는데요. 단톡방에 감사 인사가 올라올 만큼 후기가 좋았습니다. 예쁜 카페에서 진행해서 디저트와 음료도 먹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각자 맞춰서 자르고 물에 15분 이상 라탄을 불려서 시작했습니다. 이날 편한 분위기에서 모임을 진행한 게 너무 좋았어서 영상으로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거 먼저 쓸게요.
되려나? 재밌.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U자로 넣으시면 돼요.
얘
딱
아,
빼졌네요?
절반 접어서.
아하.
이거를
기술지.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두 개 꺼내놓으면은 이렇게
영,
하고 이제 하나씩 꺼내가지고 얘를 봐요.
아, 이거는
이렇게 길이가 똑같아지게
이거 살짝
앞면이,
네, 여기 이렇게 꾹꾹꾹 눌러줘요.
이렇게 반절 정도 표시하고 시작하면 좋아.
지금 말캉말캉 생겨서 잘 들어가거든요.
아,
그러면 얘도 여기 보면 여기에 두 개, 하나에 두 개까지 들어가거든요.
넣은 다음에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U자로 쭉 다 넣어주면 돼요. 얘네가 기둥이 될 거라서 여기를 꾹꾹 눌러주면 돼요.
응,
와, 이렇게 꺾였잖아.
응. 꺾이면 안 돼.
안 좋지?
아, 여기가 가운데란,
꺾이면, 아, 가운데 접은 거?
아, 접은 거 아니야? 여기.
아, 가운데 접은 다음에 그 구멍에 둘 다 꽂잖아.
응.
그러면은 여기 두 개 나온 거 같이 동시에 잡고 당기면 돼.
음.
요런 문양이 있고
응.
요런 문양이 있고 그리고 문양으로 바뀌게끔 하고 있거든.
예쁘다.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응?
어, 나 이거 했을 때 이건 또 다르네.
응.
그치?
응. 요거가, 요거의 두 줄 버전.
아,
응. 그리고,
그럼 두 줄은 두 개를 잡고 진행해? 아니면 똑같은 거 한 번 두 개 써?
두 줄을 잡고 지금 두 줄로 진행.
아, 어, 이게 빠르겠다. 그러면 처음 할 때 나 두 줄로 할래.
그래. 두 줄씩. 그리고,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존바바토스 맞나? 그 향수? 오,
존바 같았어.
요런 모양도 할 수 있어.
오, 우와.
이게 제일 복잡할 거야.
이거 너가 한 거야?
아니, 어.
퍼온 거야? 어, 이거 절대 안 해야지.
이, <laughs>
아니, 진짜 어렵게 생겼어, 진짜.
요렇게 원하면 할 수 있는데, 제일 손이 많이 가서
이거 봐.
오,
<laughs>
뭐야?
왜 그렇게 말했는지 알겠지?
어,
원하시는 분은
저 카페 뭐 내일까지 열린다면 할 수.
이걸 반으로 접은 다음에.
이거 바닥 하는데도 좀 거의, 어씨.
다 꼈어요?
저
거의 다 꼈네. 다 끼면 말해요.
네.
왜?
저 뭐야?
아, 아직도 안 했구나.
네. 아, 거울 바닥이 좀 많네.
응?
바닥이 좀 커?
바닥이 좀 크네.
그래도 금방 끝나, 거울은. 항상 거울 하는 사람이 제일 빨리 끝나긴 하더라.
깨지면 거울 후회되는데 약간.
그래도 갖고 싶은 걸 만들어야 돼.
일단 거울로 일단 실력을 키우고 다음 라탄 때 이제 원하는 거.
난 라탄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라탄이랑 뜨개.
다 하셨어요?
담아놓은
네.
아, 그냥 후회돼. 갑자기.
네. 얘는 좀
그게 모양을 혹시 어떻게 만들고 싶은지.
가장 심플하고 예쁘게 나오는 걸로.
그래요?
네.
원래 심플한 게 제일 예쁘긴 해.
저는 여러 모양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이거 예쁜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할까요? 그러면 먼저 여기 모양을 전 여기서 다르게 줬거든요.
집에 가면 내일 출근 어떡하지?
그럼 여기 먼저 만들게요, 이만큼.
네.
저 한 4줄 정도 했는데 줄 하나 꺼내서
예, 줄 하나 꺼내서. 네, 꺼냈어요.
반으로.
얘를
멈추고 싶을 때 얘기해?
응. 높이를 얼마큼까지 하고 싶은지
멈춰?
하고 싶은 높이만큼 만들면
멈춰!
<laughs> 멈춰?
나보다 빠르신데.
지금 몇 시지?
41분이요.
41분.
8시야?
네.
네.
난 오늘 할 수 있을 것 같아.
9시 반까지인가요? 아니, 10시.
9시.
9시? 누가
이렇게
뭐야?
저 동생 지금 논다고
간단하지.
잠깐만, 다시 다시.
하거든요.
두 줄인데,
강동구에 사시는 거예요?
AI가
저는 강변 쪽에 살고 있어요.
아, 맞다, 맞다.
갔다가 안으로 왔다가 그냥 이게
네, 강변 쪽에.
응, 응,
다야?
강변 쪽이 많구나.
응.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두 줄 다 연결시켜야 돼.
강변 쪽 얼마나 걸려요?
여기서요?
그때
음,
연결시키는 법 알아?
한 시간.
작업 디자인 뭐
아, 뭐,
여기에다가 이걸
저는 그래서
어,
사선으로 잘라.
그렇게 오래
맞아, 맞아, 맞아.
AI
얘네 둘도 요만큼까지만 둘 다.
아, 여기가 은근히 한 번이 오니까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아,
근데 약간 자연스럽게
해가지고
환승이 많구나.
연결시키려면
음.
네, 맞아요.
하나를 좀 전에 자르고 얘를 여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환승이 환승에서. 직장이 그리고 잠실이어서.
두 개 여기서
아,
어,
들어가면 너무 이렇게 되니까.
네, 너무
응.
뭐 애니메이션 작화도 해주고 무슨 내가
하나는 한 여기쯤에서 여기나 여기쯤에서 잘라서 이어주면
음.
응.
간단하지?
어이구, 어이구.
어,
Thank you.
응. 응.
맞아요.
짱이야.
응. 좋아.
여러 모양 말씀하시는
그러면 처음부터 이 모양으로 하고 싶으세요? 아니면 처음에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하나에 걸치고
수언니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음, 제일 간단한 방법? <laughs>
똑같이 이거 알려드릴까요?
아, 네. 그러면
이렇게 꽂고 한쪽은 두 개 뺀 다음에
네, 남편분의 주장은
아, 아, 네네.
이렇게 꺾고, 그 다음에 이걸 꺾었으면은 요거를 안쪽으로 넣고, 또 다음은 요거를 이 안쪽으로 넣고, 그러면 요 안쪽으로 또 넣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 자기 아침잠이 많아서, 네, 아침잠이 많아서, 네, 한 시간 정도, 1시간 정도를 더 자고, 네, 1시간 정도 자고 운전을 해서, 네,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는
그러면 패턴이 일정하게 이렇게 만들어지잖아요.
네네.
입장이었고,
이렇게.
음,
맞나? 네, 그거였고
그러면 다음에 어떻게 해야겠어요?
얘를,
아내분의 주장은, 네, 뭐하러 그렇게 하냐, 그냥 차라리 1시간 일찍 가서, 네,
얘를 꺾고,
재미난 얘기?
어? <laughs> 누가 더 잘못이었는지 심리 테스트 막
아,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거를
심리 테스트, 아,
저도 알려주세요.
아래로 빼고 이 아래 거를 안쪽으로 넣고
심리 테스트는 아닌데 그냥 누가 더 약간 잘못한 거 아니냐.
아,
이렇게 반복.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하고 있는데. 간단한 방법을 해야지 어려운 방법을 할 수 있어요.
저 수빈님 혹시 이거 여기서 한 층 더 만드나요?
네?
아, 저렇게 마르면 계속 물 뿌리는구나.
응, 중간중간 뿌려주는 게
잠시만요. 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 물의 소중함을 알겠어.
근데 뭔가 공예 쪽 전공하셔서 이거 하시게 된 거예요?
아니요. 취미입니다.
아,
전혀 상관없는 직장인이에요. 근데 손으로 만드는 걸 워낙 좋아해서 원래는 혼자 이것저것 했었는데 재료비도 그렇고 다 같이 사서 엠빵하는 게 훨씬 저렴하기도 하고 또 제가 약속이 너무 많아서
네. 아, 아, 약속이 많이, 예.
네, 좋아하는데 이제 혼자 있으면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약속으로 만들자 해서 모임을 만들게 됐어요.
아, 아,
근데 이 정도만 하면 거울 진짜 빨리 끝나긴 하네.
거울 이제
우와, 그러게.
거울.
거울은
저도 거울을
아, 거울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부럽다. 방이 언제 끝나지?
한 50% 가지고 가위가
여기요.
감사합니다.
나 많이 했지.
어, 왜 이렇게 빨라?
오, 엄청 빠른데?
이거 좀 오므려졌다. 자연스럽게.
이거 패턴 다른 거예요?
이게
네, 아래랑 위에랑.
저 이거 이제 패턴 바꾸고 네.
아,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패턴 바꿀 수 있는 거야?
어, 네.
그러면 바꿔볼까? 아니, 나 바꾸면 할 것 같아.
괜찮아.
이것도 줄, 그, 짧아지면
아, 네, 맞아요.
피디님 평소에 쉴 때 뭐 하세요?
저 밥 먹을 코딩이요.
왜요? 아, 쉴 때 코딩이요?
예.
어,
코딩 재밌어요?
아, 저는 이제 좀 천직이라서 계속
와, 부럽다. 선택이 부러워.
쉴 때도 그냥 일해요.
어.
쉴 때도 일해요?
제 회사니까, 예.
아, 약간 그런 느낌.
우와. 그럼 제,
개인 사업자.
개인
네.
처음부터 그러셨나요? 아니면 직장 다니시다가 그냥 그만두고?
아니, 저는 그 회사들이랑 많이, 회사나 이제 대학원이랑 많이 일했었는데, 남 밑에서 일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네.
아, 그런 거 아니다.
예, 거의,
혼자 다니는 네, 절대 난 그러지 못할 것 같아. 그럼 1인 사업체로 한 거예요?
아, 예, 저는 항상 1인을 추구하는 거라서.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사실 좀 자동화 같은 거 좀 먼 미래에 되면 이제 컴퓨터 하나 들고 놀러 다니려고요.
약간 한량처럼.
아니, 아니요. 세계 여행
아,
아, 근데 그것도 멋있다.
작년에도 그래서 한번 다녀왔는데 일본 쪽에서 1년 살다가 2달 전에 돌아왔어요.
어디 어디 다녔어요? 아, 진짜요?
오, 진짜요?
일본에서 1년 살았어요?
우와.
네.
우와.
일본 어디 갔어요?
그 이사를 한 4번 정도 했었는데 도쿄랑 나리타랑 저기 요코하마랑 이렇게 해서 4번 했었는데 그 쉐어하우스에 살았어요.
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아,
그래가지고 쉐어하우스가 우리나라랑 조금 개념이 다른데 원룸 같은 고시텔?
네.
요즘에 코리빙 하우스 아세요?
네네.
네.
그거랑 약간 비슷해요.
아,
그래서 그 건물이 좀 기숙사처럼 돼 있어서 200명, 100명 이렇게 살아요.
네.
아.
와. 그럼 되게 안 맞으면 되게 힘드셨을 것 같은데, 맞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맞으면 이제 안 맞는 사람끼리 노는 거죠. 그 200명 있으니까 사람이 많잖아요, 다양하게.
아, 그러니까 그것도 있다.
예. 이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있으니까.
우와, 재밌겠다. 혹시 인상 깊었던 <laughs> 룸메 있나요?
아, 개인실이에요, 다. 룸메는 아니에요. 인상 깊었던 사람들 많죠, 예.
한번 그래도 살고 싶다.
나라 사람들이 다 다르니까.
일본 도쿄 쪽은 그래도 좀 놀기 좀 좋지 않나요? 놀기 뭐,
놀기는 다 좋죠. 예. 도쿄 쪽이 좋긴 하지만 놀기는 다 좋아요. 그 요코하마도 나름대로 바다 이런 게 괜찮고
아, 바다
나리타도 이제 신사 이런 게 많아서.
교토처럼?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교토는 좀 넘사고요.
아, 그냥 교토는
폭이 너무 좁아졌다.
이제
아, 이거 폭 조절도 해야 되는구나.
좀 넓히면서 해야 되겠군요.
아, 좁힐까요?
님은 좀 아니요? 항상 넓어지고 있는데요? 전 좁아지고 있어요.
아, 좁은 게 예쁘지 않나요?
좁은 게 예쁘지 않나요?
뭐, 취향. 저는 일자로 하고 싶었는데 나무가 안쪽으로 휘어서.
아, 나무 조심. 해겠다, 해겠다.
어디 쪽으로?
친구가 퇴사하겠다고요?
이번 겨울에 진짜, 이번 겨울은 도쿄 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 몇 박 며칠이에요?
도쿄 가면은 그래도 4박 5일 정도는 하지 않아요?
아, 하면 딱 그거 좋죠.
응. 도쿄가 진짜 약간 놀기 좋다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저는 항상 해리포터를 추천하는데
그, 거기요? 그 유니버셜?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 무슨,
작년에 새로 생겼어요. 해리포터 전시장이.
아, 어, 들었던 것 같아요.
그거 이제 일본하고 영국밖에 없어서 가봤는데 진짜 괜찮아요.
음. 거기서 그, 갔다 오면 맨날 지팡이 사고, 그, <laughs> 지팡이.
어, 지팡이는 쿠팡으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빈 센세.
네.
네, 저 여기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어? 엄청 좁아졌네?
응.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아니?
아,
이게 안으로 돼 있어서 내가 이렇게 당기면서 했어야 되는데 그 상태로 쌓아 올렸어.
응. 아, 그러면 얘네는 이제 잘라낼 거거든?
얘 왜 하나지?
그러면 이제 얘를 요렇게,
오,
얘를 다음 녀석에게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스프레이 한번 뿌리고 하는 게 나을 듯?
응, 알겠어.
너무 잘 만드셨다.
잘하셨다.
좀 더 높아야겠네요. 아, 이거 오늘 못 가겠네.
컵도 들어가겠는데요, 그 안에?
아, 이거요?
응.
응.
어,
잘하셨는데요?
그니까. 잘하셨다.
이
큼직하게.
우와, 너무 예쁜데?
정도까지.
그래도 하나는 무조건 완성하겠네요.
아, 네. 네.
그래.
너무 난이도를 높은 게.
근데 모임 운영하다 보면 이상한 사람들 많지 않아요?
뭐.
아, 그죠, 무슨.
근데 약간 이런 거 아닐까? 이제 알고 보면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다. 약간.
아,
이거를 다음 거 안으로. 이거를 다음 거 안으로.
아, 그럼 이거 두 개인가?
응. 이거 두 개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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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그래서 끝까지 쫙 돌린 다음에 말해.
네.
오케이, 가보자.
거울은 이제 어디다가 두실 거예요?
거울은 아마 집에 화장 아니 화장실 말고 화장대 약간 그런.
화장실이요? 아, 화장대.
<laughs> 네, 화장실은 거울 화장실.
아, 혹시 뭐 메이크업 같은 것도 가끔 하세요?
아니요, 저 제가 저는 안 하는 그러니까 저는 안 하죠.
너 하잖아. 너 나보다 화장 더 잘하잖아.
무슨 메이크업? 무슨
예, 뭐 하면 좋죠. 예.
아, 뭐 물론 뭐 한 사람 제가 한 사람 욕하는 게 아니라 한 사람 뭐 이렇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예.
선크림도 열심히 바르잖아. 난 선크림도 안 바르는데.
선크림 다들 바르시지 않나요?
네, 발라요.
예.
그죠, 그죠, 선크림.
안 바를 수가 없는데. 왜냐면 피부가 저 같은 경우 기름이 잘 껴서.
예. 뭐, 네네.
다 뿌리셨어요? 좀 말라 보여서.
아,
이거 알려주다가 불러줘도 전 몰라요.
네네.
<laughs> 이거를 한 곳에서 이게 마무리를 할 거니까 잘라줄 건데,
네. 네. 네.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잘라놓고 하나?
겉에,
잠시만요.
왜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요?
이거 마무리하는 거야?
네네. 아, 제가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죠?
네, 뭘 외워요? 하는 방법을요?
아, 예, 예, 지금 하는 거.
이거 두 번째 거 만들 때 하려고?
네.
이거 그 길이를 적당한 길이에서 잘라주면 되는데 아까 말했듯이 이을 때처럼 동일해요. 여기 기둥 뒤에서 잘라주면 되고 하나를 다음 거 안쪽으로 집어넣는다 생각하면 돼요.
네. 네. 아,
그리고 이 기둥은 다음 기둥 안쪽으로, 이거는 다음 기둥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면 돼요.
네네. 네네.
다 꺾어주세요.
이해했습니다.
혹시 이거 있으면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럼 한 줄로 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끝났거든요.
응?
<laughs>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아, 거기서 마무리 하는 거예요?
아니 마무리는 안 할 거고 한 줄로 한 번 더 할 거예요.
있는 거 수빈이 왔다.
있는 거 좀
근데 아래로 좀 누르면 될 것 같은데? 일부러 옆에.
좀 떠요? 뜨는 건 누르면서 만들면
너무 많이 봤는데?
거울하길 잘한 것 같기도 하고.
거울 할 걸 그랬더라고.
<laughs> 거울하길 거울하길 잘한 것 같기도 하고.
거울이 필요했는데.
아니면 낮은 바구니 하면 금방 끝나요.
확실히 여기는 좀
아야. 아, 손가락 아파라. 아야.
저런.
손가락만 아니었어도 나 지금 두 개 다 끝냈어. <laughs>
많이 눌러진다.
이것 봐라. 이렇게 춤춘다. <laughs>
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몰라, 몰라, 몰라.
이렇게 넣고 끝인가요?
아, 아니요. 잠시만요. 다 넣었으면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구멍 있잖아요.
네. 음,
이게 이제 기준이라고 했을 때 그 다음 거를 기준으로 당겨요.
기준,
그러면 구멍이 보이죠?
네.
여기 구멍으로 이 두 줄을 넣어요. 그러면 여기가 기준이라고 했을 때 또
와우, 잠깐만요. 네네.
여기가 기준이라고 했을 때 <laughs> 기준 오른쪽 거를 기준에 가깝게 당겨요.
네. 기준?
그럼 구멍이 생기죠?
네. 네.
그럼 이걸 넣어요.
어,
쉽죠? 아, 나 쉽게 잘 가르쳐 주는 것 같아.
네네네. 정말 좋습니다.
<laughs> 왜?
에? 아니, 저 그냥 원초적인 웃음이에요.
기준으로 했을 때 기준을 당겨.
기준? 네.
그럼 구멍이 생겨.
그 혹시
그 구멍으로 넣으면 돼.
네, 왜?
다른 패턴 아시나요?
다른 패턴 어떤 거요?
네.
그러면.